예, 이제 신원 시간 마치고 그 다음 시간 할 무렵에 잠깐 광고 말씀 또 공지사항 말씀을 드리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도 이제 오종용 목사님 말씀이 계셨지만 아, 이 포럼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연간 계획으로 삼 개월 전부터 이 포럼을 계약을 했는데 아, 지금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에 코로나요. 지금 보니까 아, 무슨 말이냐면 아, 뭐든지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모여가지고서는. 그래서 에, 이번에 이제 새로남교회에서 계획을 했는데 에, 국무총리께서 어, 교회 안에서 일체 하지 이제 말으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 하려고 이제 교회 밖에다가 예약을 했어요. 에, 거기 이제 칠월 팔일부터 시작이 된 거죠. 얼마 안 됐지 않습니까? 근데 아, 시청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아, 두 번이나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하냐고 그래요. 그래서 밖에다 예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것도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기도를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에, 방역에 관한 거는 우리 교회가 어디보다도 철저하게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밖에서 하는데 방역 지침 어느 것보다도 철저히 지켜서 이거 잘하겠다. 그래도 좀 에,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에, 시에서 권면을 해요. 그래서 에, 오정호 대표장님 에, 상의를 드리면서 거듭거듭 하면서 어제 <laughs> 그저께 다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상으로 하는 걸로 아, 백이십여 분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이 자리를 비롯해서 정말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이 장소를 옮겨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또 관심을 가져주신 게 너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에서 지금 이 코로나 이 강의를 들으시겠지만 유익한 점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많고요. 정말 코로나 이후에 우리 기독교만이 아니고 지금 아까도 강의 들으셨지만 우리 개인 삶의 사회적인 삶, 국가적인 삶 모든 분야에서 지금 머리를 맞대고 이 분야에 대해서 연구하고 해서 우리가 최상의 우리 삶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 지금 굉장히 예, 중요하지 않습니까? 문제점 다 나와 있고 사실 정답이 없어요. 현재로서 언제까지 이 코로나가 될지 모르니까 이런 시점에서 우리 대전 성시화운동본부가 이 포럼을 준비했다고 하는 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대전 성시화운동본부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올해 모이지를 못해서 많이 못했습니다. 아, 지금 대전에 여기 기독교연합회 회장님 와 계시지만 우리 대전은 이천오백 교회가 기독교연합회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연합이 되고 성시화운동본부는 협조하면서 그 외에 사역을 합니다. 그래서 팔십여 개의 선교단체 모임을 가져서 네트워크를 갖고 정보교환을 해서 서로 하는 일을 나누면서 협력하고 이런 걸 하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일일이 말씀을 다 못 드리지만 또 육십오 세 이상 어른들을 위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그래서 각 분야별로 또 이단 대책 세미나, 그래서 이단 대책 세미나 지금 못했습니다. 지금 또 가을에 계획을 하는데 이 코로나 이런 걸 좀 보면서 지금 추진하려고 그러고요. 지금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자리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교회도 보내드리고 합니다만은 일 년에 이런 일을 하고 또 특별히 사회사역, 예, 그동안에도 대전 이천십오 년도에도 성, 성평등을 양성평등 예, 조례를 바, 대전시에 바꾸는 일도 했고요. 예, 지금 에, 아까도 이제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어려운 문제가 교회에서 에, 모든 예배는 하지 말아라. 교회 밖에서 에, 우리 성, 이 교회 모든 집회 행사를 교회 밖에서도 하지 말아라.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뭐 다 드린, 예, 듣고 계시는 분 계시겠습니다만은 예, 정부나 시나 국무총리님이나 예, 공정성을 잃었다 이겁니다. 왜 공정성이 잃었어요? 똑같이 가야죠. 지금 코로나 전체적인 데이터를 봐도 교회에서 발생이 된 게 몇 프로 됩니까? 예, 그걸 저는 따지자는 게 아니고 예, 각 사회 구석구석 여러 군데에서 이러이런 문제점이 있, 있고 또 이 종교 또 이 기독교도 이 이런 이런 부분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이런 부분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좋은데 교회에서 이 코로나를 만, 어, 만들어놓은 온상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를 딱 찍어서 예, 제재를 지금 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공정성을 잃은 겁니다.
이 언론 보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편파 방송, 편파 정책을 쓰면 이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 성시화운동본부는 이 사회적 사역에 대해서 지금 많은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기독교연합에서도 지금 포괄적 차별금지법 관련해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 끝나고 이제 이 여러 가지 사회적 사역에 대해서 대성시화운동본부가 또 진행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저기 듣고 계신 분들, 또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마스크 꼭 써주시고요. 정부 방침에, 시 방침에 이 사역 방역에 대해서 철저히 우리가 협조하고, 우리 한국 교회는 정말로 어디 어느 단체 어느 곳보다 철저하게 지금 잘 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걸 끝나면 질문 사항이 있습니다. 아, 우리 오정용 목사님 오늘 많이 쓰시는데요. 아, 논찬하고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 방송을 들은 분들께서도 지금 메시지를 드릴 테니까 질문 사항이 있으면 카톡으로 주시고요. 또 여기 몇 분 앉아 계시는데 질문 사항을 이따가 마지막으로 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훌륭하신 세 분 강사님, 또 오정용 목사님, 정말 유익한 강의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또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대표회장 우리 조상용 목사님, 또 기도로 소개해 주신 우리 김성철 목사님, 또 앞으로 마무리 기도할 우리 유명열 목사님, 오늘 순서를 맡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마무리가 잘 돼서 더 좋은 우리 앞으로 방역 대책을 위해서, 또 우리 교계를 위해서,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같이 합심 기도하면서 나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